내가 도박을 싫어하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말할게. 나는 예전에 도박을 좋아했었어. 강원랜드도 가보고, 불법 토토 사이트에서 바카라, 홀짝 이런 것도 해보고, 근데 좀 많이 빠져 있었지. 근데 좀 오래전 일인데, 내가 누군가한테 이제 돈 1,000만 원 정도 줘야 할 때가 있었는데 시기가 좀 늦어졌었어. 내가 이제 실수를 했지. 시기를 좀 못 맞춘 거야. 그래서 수중에 너무 돈이 없어서, 아, 이거 나 이제 큰일 났다. 이거 이제 어떡하나 막 고민을 하다가, 이제 주변에 사실 그때 당시에 아는 형들이 돈을 마카오라는 데를 가서 얼마를 가져가서 진짜 수억 원을 따왔다더라. 나한테 자랑도 하고 막 사진도 보내주고 하니까 그때 너무 그게 부러운 거야. 그리고 해결책이라고 생각을 한 거지. 말도 안 되는 건데 지금 생각하면. 그래서 이제 갔어. 일단 지금 가장 빠른 마카오 비행편을 알아보자. 바로 결제를 했지. 근데 일단 수중에 돈이 별로 없었어. 그래서 이제 왕복 티켓만 딱 결제를 하고 이제 공항에 일단 갔어. 그 공항에 가는 차비조차도 아까울 정도로 돈이 없었지. 일단 도착해가지고 계좌를 보니까 한 50만 원? 한국 돈으로 50만 원 정도밖에 없는 거야. 출발하기 한 1시간 전이야. 그래서 마음이 너무 급해. 아, 돈이 없는데. 그래서 이제 지금 생각하면 좀 민망한데 지인들한테 전화를 돌렸지. 전화해가지고 누나 나 지금 얼마 좀 빌려줄 수 있어? 누구야? 나 얼마 좀 빌려줄 수 있어? 막 이렇게 전화를 했는데 내가 다 도움을 줬던 지인들이거든. 이제 학원 창업할 때 전단지도 같이 돌려주고. 근데 이제 돈을 못 빌려주겠대. 돈이 없대. 50만 원, 100만 원도 없대. 그래서 아, 알겠다고 이제 다 돌렸는데 결국 돈을 못 빌렸어. 그래서 그 돈을 들고 갔지. 한국 돈 50만 원을 들고. 공항에서 환전이 비싸더라고. 그래서 기억으로는 3,300달러 정도 있었던 것 같아. 홍콩 달러로. 마카오를 가니까. 마카오는 홍콩 달러를 쓰니까. 네, 갔지. 공항에서 내리자마자 거기 이제 공항이랑 그 카지노 호텔들이 모여있는 곳이 좀 거리가 있는데 거기 이제 공항 리무진이 공짜로 왔다 갔다 해. 그래서 그걸 타고 이동을 했어. 택시는 비싸니까. 비싸진 않은데 이제 돈이 되니까. 그래서 가자마자 되게 비싸 보이는 카지노로 들어갔어. 비싸 보이는 호텔 카지노에 갔어. 갤럭시인가 뭔가 기억은 안 나. 뭐 그런 데였어. 엄청 비싸 보이는. 종목은 바카라였어. 바카라가 제일 화끈한 그 승부가 나니까. 그래서 뭐 다 걸기도 하고 3분의 1씩 걸기도 하고 칩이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이게. 돈이 뭐 늘진 않아. 이걸 한 2시간 동안 버티다가 3시간 만에 다 날린 거야.
또 졌어! 이제 나의 천멸을 했다고!
그래서 눈앞이 깜깜해진 거지. 그래서 나한테 남아있는 게 한국으로 돌아갈 티켓 한 장이랑 우리나라 돈으로 한 3, 4천 원 정도 남은 거야. 진짜 좆된 거지. 그래서 이제 돌아갈 날은 한 4일 정도 남았고, 그래서 방법이 없는 거야. 거기서 외국이니까 돈을 빌릴 수도 없는 거고. 그래가지고 마카오에서 4일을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잠잘 곳도 없고 돈 4천 원으로 버텼지. 어떻게 버텼냐? 내가 이래서 도박이 싫어.
뭔 개소리야!
어떻게 버텼냐면 일단 물로 버텼어. 근데 물 살 돈이 없잖아? 또 마카오는 물이 좀 비싼 편인 것 같아. 내가 편의점에서 콜라 사 먹으려고 들어갔다 그냥 나왔어. 물을 어떻게 내가 먹었냐? 마카오에는 호텔 카지노에서 돈을 많이 버니까 그 카지노에서 카지노 치는 사람들한테 물을 공짜로 줘. 물을, 생수 그 뭐 500ml, 한 300ml짜리를 이렇게 가운데다가 이렇게 카트 같은 거에다가 이렇게 진열을 해놔. 그러면 이제 살롱 가가지고 뭐 치는 척 하다가 이렇게 주머니에 한 두 개씩 꽂아오고 그걸로 하루 버티고, 그 다음날 또 가가지고 한 두 개 훔쳐다가, 훔친 건 아니고 이제 주머니에 넣어서 그걸로 이제 마시면서 연명했지. 그러다가 3일 차에 이제 너무 배가 고파서 마카오에도 맥도날드가 있더라고. 맥도날드에 들어갔어. 이제 빅맥을 시키려고 줄을 섰는데 빅맥 세트가 한 5,600원인가 뭐 그 정도 되더라고. 근데 내가 가진 돈이 3, 4천 원이었다 그랬잖아. 3,300원 정도였어. 그래서 세트를 못 먹고 빅맥 단품 하나를 사서 그걸로 3일째 되는 날 첫 끼를 먹고 마지막 날까지 쫄쫄 굶었지.
그리고 잠은 어떻게 했냐? 왠지 밖에서 자면 장기가 털릴 것 같아서 거기 좀 위험한 동네인 것 같았어. 밤에는 잠을 자야 되니까. <laughs> 지금 생각해도 너무 슬프고 어이가 없는데, 진짜 거기 마카오에 있는 카지노를 가진 호텔들은 정말 크기가 어마어마해. 진짜 커. 규모도 크고 시설도 정말 엄청나. 화려하고. 그런 호텔에 가서 1층 화장실에 들어가. <laughs> 화장실에 들어가서 그 대변기가 있는 칸막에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바닥을 보면 물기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해. 완벽해. 거기는 진짜 뭐 고급 호텔이라 그런지 청소 상태가 정말 좋았어. 그래서 뭐 깔 것도 없고 뭐 잠바도 없어. 그때는 뭐 아무것도 없어. 그냥 거기서 자는 거야. 수건도 없었어. 그냥 그 변기통 옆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러고 자는 거야. 그리고 딱 일어나면은 시간 보면은 한 3시간 흘러있고 또 자. 딱 일어나면 아침이야. 아침에 나가. 그래서 이제 뭐 호텔 구경도 좀 하고. 근데 돌아갈 일은 한 3일 남았어. 그렇게 해서 버텼어. 그래서 마지막 날에는 공항에 가서 공항 벤치에 이제 누워서 대놓고 잤지. 미친놈처럼, 거지처럼. 다 도박때문이야. 그렇게 해서 공항에서 그렇게 거지처럼 벤치에 누워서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가 결국엔 한국으로 잘 돌아왔지. 그게 내 마카오에서 돈 50만 원 가지고 도박해서 쫄쫄 굶고 거지처럼 화장실에서 자고 그랬던 이야기야. 결론은 뭐냐? 뭐 금액에 상관없이 횟수에 상관없이 도박은 정말 질 수밖에 없어. 내가 경험했고 내 주변 사람들이 경험했고 심지어 뭐 도박으로 정말 몇십억 딴 분도 내가 봤지만 들었지만 그분도 다 잃었어. 결국엔 다 진다. 도박은 안 하는 게 정답이다. 그게 내 이야기야. 내가 여러분들한테 해줄 수 있는 말이야. 결국엔 그 해결해야 할 돈은 해결했지. 미안하게 좀 시기가 늦어졌지만 뭐 어떻게든 해결했어. 도박을 하지 마. 끝.